3쿼터. 2경기 3쿼터. 아, 3경기 3쿼터.
3경기 3쿼터.
아, 몸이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몸이 안 올라오네, 계속.
아, 일단 쭉 뛰어가 돼가지고 살살 뛰고 있어. 저기 있어. 오늘 너무 화기애애한데? <laughs> 아, 그치.
근데 오늘 뭔가 공이 더 안 잡히는 것 같아요.
오늘?
공이 약간 바람이 없는 건가?
날씨 때문에 그런 거.
그런가? 어.
어. 자꾸 쉬운 걸 놓쳐.
아니, 오늘 공이 뭔가 유난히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.
궁금한 게 10번 형이 맞아. 네가 말해.
누구요?
10번 형이 맞지?
아,
<laughs> 네가 말하기 좀
3점! 은근히 헷갈리죠.
헷갈리네.
안 하게 되죠.
<laughs> 그냥 가만히 있어.
그냥 보게 돼. 저 그래서 몇 개 놓쳤어요. 많이 놓쳤어요. 그래서.
와우, 오늘 저 형님 엄청 잘 노시네.
플러스 맞죠?
없나 봐요. <laughs> 저번 주에 있었는데.
아,
있었으면은 우리가 다 이겼겠다.
오! 야. 아, 헬스 안 다니니까, 유산소 안 하니까 살이 좀 찌는 느낌이네.
아, 맞아요. 어, 나이스. 근데 저는 요새 술 안 마시니까.
괜찮아?
네?
술 안 마시니까? 이번 주에 나 계속 먹었어, 술.
저 이번 주에
집에서 막 조금씩.
아, 저 이번 주에 두 번 마셨거든요? 수요일 한, 뭐야, 목요일 한 번이랑 금요일 어제 맥주 두 잔.
아, 안 먹어버릇하면은 안 먹게 되더라고.
그게 끝이에요. 아, 그쵸.
맞지? 뭔지 알지? 아까워서 안 먹어.
그죠, 맞아요. 그런 거 있어요. 저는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.
아, 그치. 너 감기 됐지?
네. 근데 사실
오!
아파도 마시긴 하는데 뭔가 아픈 김에 참아야겠다 이 생각했거든요.
자! 안 마시는 게 좋긴 하더라. 나 어저께 오랜만에 약속 있어서 애들이랑 친구들이랑 술 먹었는데 힘드네. 별로 먹지도 않았어. 3차 가서 맥주 먹더라, 맥주. 늙어가지고.
저는 원래 1차 소주, 2차 소주 한 번 더, 3차 맥주 이게 원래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코스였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게 당연한 거였는데 어느 순간
3차 양주.
그러니까 위스키, 아니 소주 먹고 위스키 먹으면 그냥 똥술 되는 거예요.
그렇지. 위스키가 아까운 거지.
글렌피딕이건 뭐 지랄병이건 조니 워커 블루건 그냥 똥술 똥술.
소주야, 소주. <laughs> 자, 몇 대 몇이야? 많이 앞서.
15점 차이.
파이팅. 슛이 되게 많이 끊기는데 잘 들어가는 게 신기해.
나이스 패!
어, 나이스.
이거 안 돌리고 있었는데.
저희가 날아다녀. 수능 끝났나?
끝났겠지. 목요일날 수능을
수능 봤을까요? 지금 고3인가?
3인 것 같은데. 근데 수능이었으면 막 얘기했을 텐데 아닌가? 이게 고3이면 우진이랑 얘랑은 진짜 자유로운 고3 느낌. <laughs>
어.
오, 패스.
고등학생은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좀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아직 너무 잼민이라. 제 조카보다 어리더라고요.
아, 그래? 알까기. 오, 이거 못했다.
30초!
오, good shot.